네, 3교시 주제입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심근경색증입니다.
성균관대학교 의과대학 삼성병원 순환기내과의 이상철 교수의 강의 청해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심장도 가려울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서도 <laughs> 오늘 이제 운동 얘기를 하고 있는데 흔히들 운동은 뭐 심장 혈관의 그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고, 그리고 그 운동을 많이 하고 몸 건강한 사람들 심장을 강철 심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정말 운동선수들이 정말 강철 심장을 가지고 있을까? 2011년도에 보는 2011년도에 K리그 선수인데 신현욱 선수라고 해가지고 운동을 하다가 심장마비로.
아, 맞아요. 그런 적 있었죠.
예, 굉장히 치료를 갖다 오랫동안 받았고, 그 외에도 운동선수들 중에서도 과도한 운동을 하다가 필드에서 심장마비로 쓰러져서 죽는 사람들, 그다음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처럼 이제 젊은 그리고 건강한 운동선수들도 과도한 운동을 하다가 심장마비, 심근경색으로 무서운 일을 갖다 겪는 분들이 많이 사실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심장마비가 일어나는 그 운동, 과도한 운동에서 일어나는 심장마비 대부분이 사실 심근경색이고, 이 심근경색이라는 거에 대해서 예전에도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 심장 근육이 이 운동을 갖다 멈추는, 심장이 마비가 되는 그런 현상인데, 사실 지난 10년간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늘어난 그런 질환이에요. 한 연간 7만 명에서 13만 명까지 10년간 거의 2배 가까이.
오.
상승률이 요즘 금리보다 비쌉니다.
어이고.
6% 이상 연간 상승률을 보인 굉장히 아주 그 문제가 되는 그런 질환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누구도 안심할 수 없는 심근경색증이라는 게 뭔지 다시 한번 자세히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심근경색증이라는 건 뭐냐? 심장 근육이 굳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심근경색인데 심장 마비가 되는 거고요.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여기서 보이시는 것처럼 심장 혈관, 연료 파이프죠. 연료 파이프가 갑자기 막혀서 심장이 연료를 받지를 못하고 그 근육이 마비가 돼서 죽어버리는, 부분적으로 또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죽어버리는 그런 것을 이제 심근경색이라고 얘기를 하고, 심장마비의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심장이라는 건 하루에도 9만 번, 하루에도 9만 번 내지 10만 번을 뜁니다. 그 평생 동안 몇억 톤의 그 혈액을 갖다 몸으로 계속 펌프를 해주는 우리 몸의 엔진이자 모터죠. 근데 그게 지금 중단해 버리면 활동을 못하는 거는커녕 정말 돌아가시는 것들이 흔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늘 그 산소와 에너지원을 공급을 받아야 돼요. 근데 만약에 그게 일시적으로라도 산소 공급, 에너지 공급이 차단이 되면 그러면 심장 근육이라는 이 모터가 멈춰버리는 거죠.
이 정도로 이제 그 위험한 질환인데 심근경색이라는 것 전에도 얘기 들어보셔서 위험한 질환이라는 걸 알고 계실 텐데 협심증이라는 질환도 사실 있어요. 근데 어떤 면에서 연장선상에 있는 질환인데 협심증과 심근경색 좀 약간 좀 그 차이가 있으니까 한번 영상 보면서 그 구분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심장 혈관이 이렇게 심장 혈관에 그 피를 통해서 연료가 계속 가고 있는데 점점 점점 혈관이 좁아지고 있죠.
아니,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점점 점점 좁아져 가지고 저렇게 그 마치 고속도로의 그 차로가 좁아진 것처럼 여기 혈액이 통과할 수 있는 그런 그 공간이 좁아지면 사실은 저게 좁아진다고 한 경우에는 가만히 있을 때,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지 않을 때는 별로 불편한 게 없어요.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활동을 많이 하거나 운동을 너무 심하게 안 하던 운동을 갑자기 한든가 이러면은 그때 갑자기 산소를 많이, 심장이 산소를 많이 필요로 해서 그때 통증이 나타나고 숨이 가빠지고 이러다가 또 이제 안정을 되찾으면 제자리로 돌아오고 그런 경우에는 심장이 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조여오는 느낌 정도일까요?
고생을 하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그 증상에 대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건데 그런 답답한 느낌, 그다음에 아유 뭐 이렇게 불편하다 하다가 이제 쉬면은 돌아오고 아유 살겠네 뭐 이런 느낌이 오는 걸 그러니까 우리가 가역적이라고 그래요.
아.
절대로 죽은 게 아니라 이제 돌아오는 거니까.
예, 예.
근데 이것을 갖다 이제 협심증이라고 하고 활동하다가 옵니다. 거의.
아.
활동하다가 오고 그런 경우인데 그럼 이번에 심근경색증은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 아까는 혈관이 이제 보신 것처럼 좀 영상을 볼게요. 좁아지는데 저 좁아졌던 혈관이 벽이
아유, 쌓였구나.
아이고.
찢어지면서 거기서 이물질이 나오면서 심장 혈관이 피떡으로 혈전 들어보셨죠?
와.
혈전이 딱 혈관을 갖다 막아서 완전히 차단, 혈액이 부족해지는 게 아니라 그 영양 공급이, 혈액 공급이 완전히 차단이 되는데 이럴 때는 정말 극심한 앞가슴 통증.
완전 막은 예.
사람들 이제 많이 왼쪽 가슴들을 잡으시는데 왼쪽 가슴이 아닙니다. 심장은 여기 가운데 있고요. 앞가슴에 시작해서 옆으로 퍼져나간다든가 턱으로 타고 올라온다든가 이런 압박감, 눌림, 그다음에 쪼임 뭐 이런 통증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아.
그것이 이제 그 심해지면은 정말 아주 그 기절까지 쓰러지고 심장 마비로 정말 돌아가시는 분들까지 있는데
보통 협심증이 심근경색으로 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렇게 일부 협심증이 심근경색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일종의 스펙트럼에 있는 그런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은 어떤 분들이 이제 심근경색증의 위험이 높으냐? 아까 보신 것처럼 그 혈관이 이미 약간 어느 정도 약해져 있는 분들, 고혈압, 당뇨병, 노년, 그다음에 흡연 많이 하시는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이미 혈관이 좀 좁아져 있거나 아니면 혈관이 벽에 손상이 돼 있어요. 특히 흡연 같은 경우에는 혈관벽을 갖다 많이 손상시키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위험하고 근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안정돼 어느 정도 그래도 잘 버티고 있다 갑작스럽게 운동을 하거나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상황에서 갑자기 긴장이 된다는 이런 경우에 느닷없이 혈관이 찢어지면서 혈전이 생겨버려요.
아유.
그러니까 요새같이 갑자기 추워질 때도 조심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그 건강 관리를 하기 위해서 식단, 그다음에 운동 이런 거 갖다가 어느 정도 본인한테 맞게 유지를 해야 되는데 특히 요즘 같이 이제 추운 날씨에는 특히 혈관의 긴장도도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겨울철이 되면은 저희 심장혈관 쪽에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요. 그래서 이런 게 갑자기 쭉 매일같이 운동을 꾸준히 하셨으면 괜찮은데 갑자기 무슨 나 이번 달에는 운동을 하나도 못했으니까 한번 등산을 한번 해볼래? 그래가지고 <laughs> 한겨울에 갑자기 북한산을 올라가신다든가, 이제 이번에 이제 자전거라는 걸 좋다고 하던데 자전거 한번 타볼까? 자전거 100km를 갖다가 한번 달려보겠다라고 하든가, 갑자기 안 끊던 이제 내일부터 운동할 거야.
아이고,
헬스클럽 가가지고 그다음에 무슨 냉수 마차 같은 거 좋아하시는 이런 분들 있죠.
무거운 것. 아이고.
그러니까 안 하던 것들을 갑자기 하시고 그거를 과도하게 하시는 그런 운동들이 이미 약해져 있던 혈관을 갖다가 나쁘게 그 혈관에 이제 혈전을 갖다 만들 수가 있고, 특히 이제 겨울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혈관 긴장도도 올라가고, 그리고 이 몸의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위축돼 있잖아요. 이럴 때 새벽에 나가서 운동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다가 심근경색으로, 심지어는 심장뿐 아니라 뇌경색으로까지 이제 오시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기존에 있던 동맥경화증을 악화시켜서 심장 마비를 갖다 심근경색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꼭 주의가 필요하고요. 여름철에 그러니까 뭐 1년 내내 일어날 수 있지만 특히 계속 강조를 하는 게 내일부터 영하로 떨어진다고 하는데 겨울철에 새벽에 근육이 그 혈관 긴장도가 올라가 있는 이런 경우, 이럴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증상이 그 좀 감별을 좀 필요로 하는 건데 주로 일반적으로 통증 어떤 식으로 나타나느냐, 이 말씀드린 것처럼 가슴 아픈 거예요. 통증이에요. 그래서 가슴이 숨이 막히는 통증. 그래서 호흡이 가쁘고 답답하고 눌리는 듯한 통증. 그런데 거기에 이제 동반돼서 약간 구역질 같은 것도 나기도 하고요.
예, 예,
구역질 같은 거 동반되고 진땀이 뻘뻘 나고 어질어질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데 여성분들이라든가 아니면 그 좀 장년층 같은 분들은 약간 증상이 좀 달라가지고 그냥 가슴이 아픈 게 아니라 꽉 막힌 것 같은, 체한 것 같은 느낌이 계속 있다고 하시는 분들.
예, 예, 예. 예, 아,
이게 계속 오랫동안 지속되는 그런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표현하는 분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가슴에다 고춧가루를 확 뿌린 것 같다는 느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게 아린 상태가 계속된다 이런 분들까지 있으니까 여러 가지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다만 협심증하고 제일 큰 차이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협심증은 활동할 때 나타나면 나타나다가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좋아지는 경향이 많고 한 2, 3분에서 5분 정도 가요.
아.
근데 심근경색증은 한 2, 30분 정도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나타나고 아무리 쉬어도 가라앉지 않다가 한 1시간 정도까지 간 다음에 그다음에 정말 문제가 되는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걸 갖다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 이제 심근경색증 의심이 되면 우선은 기본적으로는 예방을 조심하시는 게 중요하지만, 그러면 이런 심근경색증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빨리 응급실에 가셔야 돼요. 시간은 돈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시간은 심장이라고 얘기합니다. 빨리 가셔야 되고 적어도 한두 시간 안에 가셔야 돼요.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지금 말씀드릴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혈관이 막혔던 데는 이 심장근이 죽기 때문에 그 막혀 있었던 데 거기를 지금 마치 다 열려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좁아져 있거나 막혀 있었던 데를 갖다가 안에 와이어를 넣고, 굉장히 가느다란 와이어예요. 직경이 1mm 정도밖에 안 되고, 그다음에 그 안에 풍선을 갖다 집어넣어서 풍선 밖에다가 합금으로 만든 철망을 집어넣고 그걸 쫙 벌쳐 쳐주면 조개 직경이 한 3, 4mm밖에 안 되는 건데 굉장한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지만 요즘은 다들 잘하세요. 그래서 한두 시간 안에 빨리 가셔서 막혔던 혈관을 뻥 뚫어주지 않으면 그러면 정말 돌아가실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셔야 되고, 적어도 한 그 6시간 내지 안에는 치료를 빨리 받으셔야지 그 마비됐던 심장 근육이 제대로 돌아오는데 12시간 정도 지나고 나면 그러면은 이미 괴사된 데는 안 돌아와요.
아.
그러니까 그 빨리 시간은 심장이다라는 거 갖다 꼭 잊지 마시고, 가슴이 심하게 오랫동안 계속 아프시다 그러면 빨리 응급실에 또 가셔야 되고요. 예방해야죠. 오늘 뭐 운동이 뭐길래 얘기를 했는데 예방은 당연히 제일 중요한 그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흡연 이런 것 같은 위험도를 그 조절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그런 거에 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또 오늘 운동이 뭐길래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운동을 하면 위험하다고 하는데 운동이 제일 중요하다는 게 적당하고 본인한테 맞는 운동, 그다음에 단계적으로 시작하는 운동, 그다음에 환경에 맞는 운동. 한겨울에 나가가지고 그 한겨울 등산하시는 분들 제가 절대 뜯어 말립니다. 절대 하시지 말라고 하고, 그리고 좀 너무 추운 영하로 떨어질 때 같은데 실내에서 하시고, 운동 안 하던 운동을 갑자기 하지 말고 꼭 단계적으로 그 높여가시면서, 제일 좋은 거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제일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은 집에서 앉았다 일어난 데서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 운동의 강도를 갖다 높여 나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특히 추운 때는 실내 운동 주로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날씨가 좋아지면 그때부터 운동량을 좀 더 늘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무리 그 얘기를 해도 그 반복해도 이게 뭐 부족하지 않은 게, 아까 우리 왕준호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과유불급.
넘치는 건 모자라는 것과 같다라는 그 얘기를 얘기고, 그 다음에 중용이라는 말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운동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운동은 심혈관 질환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우리 생활습관 조절인데, 어떤 거 드시든지 너무 도가 지나치면 좋지 않으니까 본인 몸에 맞는, 그다음에 본인의 수준에 맞는, 어떤 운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그 강도로 하는 운동이 가장 중요한가, 이것을 훈련을 통해서 익혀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